안녕하세요, 여러분. 되게 오랜만이죠? 다시 아이엘츠 수업을 위해서 오랜만에 어, 녹화를 시작하게 됐는데 어, 그동안 너무 바빠서 잘 못했어요. 자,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그래서 저번 시간에는 이제 브레인스토밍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얘기를 해봤는데 이번에는 시간 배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거예요. 왜냐면은 어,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자기가 시간이 부족하지 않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사실은 자기가 생각한 것보다 생각이, 아, 뭐야, 시간이 부- 많이들 부족하세요. <laughs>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은, 어, 그냥 정신없이 막 이렇게 써내려가고서 그냥 시간 돼서 내면은, 그러면은 다들 이제 제 시간 안에 자기가 어느 정도 써서 냈다고 하는데 항상 쓰고 나서 내고 나서 아, 잘 쓴 건지 모르겠다 하는 기분이 들어요. 근데 그런 분들 보면은 대부분 proofreading에 충분한 시간을 소모하지 않으시는데 일단 제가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시간 배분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해볼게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생각한 거기 때문에 저의 그냥 스타일이에요. 근데 뭐 저는 항상 이제 학생들 가르칠 때 이런 식으로 가르치기 때문에 뭐 이 방법이 아니라 난 다른 더 좋은 방법이 있어 하시는 분들은 그대로 하셔도 되지만 저는 일단 어 저 스스로도 이제 writing을 쓸 때 이 시간을 기준으로 썼고 그 다음에 다른 학생들 가르칠 때도 이렇게 가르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일단 연습할 때 보면은 이제 task 일에서는 한 십오 분, task 이에서는 이제 삼십오 분을 써서 연습을 하라고 써놨는데 원래는 task 일에서 이십 분, 그 다음에 task 이에서 어, 사십 분을 쓰게 되죠. 근데 그 task 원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어, 제가 저번 시간에 이 얘기를 했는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task 원은 잘 써봐야 뭐 큰 차이를 만들어내지 않아요. 그래서 task 원은 진짜 목표를 못 쓰지만 말자 이렇게 알- 하고 계시면은 충분할 것 같아요. 그래서 결정적으로 이제 여러분들의 점수에 영향을 미치는 거는 이제 task 투가 좀 그 영향력이 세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당연히 더 많은 시간을 소모하게 되죠. 그리고 또 일단 제가 이십 분, 사십 분인데 여기다가 십오 분, 삼십오 분이라고 써놓은 이유는 이 뒤에 적은 것처럼 시험에서 생길 수 있는 변수를 고려해가지고 이렇게 연습을 하시는 게 더 좋아요. 그래서 이거는 좀 뭐 다른 시험들 준비할 때도 다들 이렇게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쵸? 그래서 어, 당연히 이제 시험 상황보다는 내가 훨씬 더 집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시간을 한 오 분 정도 더 타이트하게 잡고 연습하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브레인스토밍은 오 분 안에 끝내셔야 돼요. 왜냐면은 우리가 이렇게 한 삼십오 분을 이제 내가 task, task 투에다가 이제 소모를 한다고 봤을 때 다른 이제 에세이 작성하는 시간, proofreading 하는 시간 이런 거 다 합치고 보면은 그럼 진짜로 시간이 오 분 이상 쓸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보면은 여기 또 최대한 이제 다양한 문제를 읽어보고 본인의 답변, 답변을 대충 생각해두기 이렇게 썼는데 어, 브레인스토밍 오 분이면 되게 충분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브레인스토밍을 제대로 했으면 오 분은 굉장히 타이트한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브레인스토밍에서는 내가 거의 한 문장 한 문장 무슨 얘기를 할지가 다 대충 큰 그림이 잡혀 있어야 돼요. 그리고 한 문장 한 문장에 대한 그 뭐라 해야 되지? 플로우가 잡혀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 또 자세히 얘기하려면 또 한 시간인데 일단은 브레인스토밍을 굉장히 상세하게 하되 그걸 오 분 안에 끝내라 이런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였어요. 그 다음에 밑에서 그래서 제가 그 다양한 문제를 읽어보라는 얘기를 여기다 왜 써놨냐면은 브레인스토밍을 오 분을 하는 게 사실상 그렇게 쉽지 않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거를 많은 문제들을 읽어서 대충 내가 어떤 식으로 항상 답을 내야지라는 게 잡혀 있으면은 어떤 문제가 나와도 그 비슷한 식으로 대답을 내기 때문에 오 분도 충분히 여러분이 상세히 대답을 준비하시는 데다가 쓰실 수 있다는 뜻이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들을 이렇게 준비하고 막 연습하고 하실 때에도 항상 이걸 염두에 두셔야 돼요. 내가 지금 쓰는 이 토픽 하나가 다른 토픽에서도 답변으로 쓸 수 있는가, 그런 답변이 좋은 답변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한, 한 주제만 연습을 했다고 해서 이 주제만 답변을 할 수 있으면 안 돼요. 내가 여기서 쓴 문장들이 다른 문제들, 완전 토픽이 다른 문제가 나와도 쓰일 수 있게끔 연습을 하시는 것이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고 여러분이 공부하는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고 또 브레인스토밍 하는 시간도 단축시키실 수 있어요. 왜냐면은 브레인스토밍을 이제 참신하게 딱 문제를 새로 받자마자 막 이렇게 막 정말 막 머리를 빠릿빠릿하게 굴려가지고 그렇게 참신하게 생각하고 있을 시간이 없거든요. 우리는 직관적으로 문제를 보자마자 아, 이거면 이거 이런 식으로 답을 내듯이 그렇게 답변을 준비하셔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제너럴한 토픽, 어, 제너럴한 answer를 준비하시는 것이 브레인스토밍 시간을 줄이는 데도 도움이 돼요. 그런 다음에 이제 실제로 엑스, 에세이 이제 작성하시는 시간은 한 이십 분 정도 잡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 이십 분이라는 게 이제 페이퍼 베이스 시험을 보시는지 아니면 컴퓨터 베이스 시험을 보시는지에 따라서 다르지만, 어, 이십 분이 이제 손으로 페이퍼 베이스로 이렇게 손으로 글씨를 쓰기에는 굉장히 빠듯한 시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간에 쓰다가 이렇게 펜을 딱 놓고 아, 나 뭐 쓰지? 아, 이거 이 다음에 이거 쓸까? 이렇게 하고 있을 시간이 전혀 없어요. 제가 기억하기로 마지막 시험에서, 제가 봤던 마지막 시험에서 저는, 어, 손이 아파서 못 쓸 정도로 빠르게 썼던 기억이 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빠르게 쓰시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어느 정도 써야 되는지 감이 잘 안 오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적어놨는데 인트로에서 한 세네 줄, body 원, body 투 각각 여덟 줄, 그 다음에 conclusion에서 세네 줄 이렇게 쓰시면 되는데 인트로 세네 줄이 사실 미니멈 세 줄이에요. 그러니까 세 줄을 꽉꽉 채워가지고 세 줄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어, 뭐 네 줄 넘어가도 되지만 이게 그 네 줄 넘어가서까지 할 말이 그렇게 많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근데 중요한 거는 세 줄은 꽉 채우셔야 돼요. 뒤에 빈칸 없이 두 줄 반, 두 줄하고 뭐 한 오분의 사 이렇게 아니라 진짜 세 줄을 꽉 채우시거나 그거보다 조금 넘거나 이 정도로 쓰시면은 이제 글자 수 이백오십 자 맞추기에는 어려움이 없으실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제 body 원에서 여덟 줄, body 투에서 여덟 줄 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좀 flexible하게 조정하실 수 있고 역시 한 뭐 일곱 줄, 아홉 줄 이런 식으로 하셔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어, body 원에서 일곱 줄 썼으면 body 투에서 아홉 줄 이런 식으로. 그다음에 conclusion도 마찬가지로 미니멈 세 줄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어느 정도 써야지 내가 이거를 어, 이백오십 자 넘게 충분히 썼다고 생각할 수 있는가라고 물어보신다면은 아마 앞장 한 장 다 채우고 그 다음에 뒷장 넘어가서 절반에서 한두 줄 넘게끔까지 쓰시면은 아마 한 이백칠십 자에서 삼백 자 되지 않을까 싶어요. 글자 수의 글자 그 크기에 따라서 조금 다르긴 해요. 그 스페이스를 얼마나 쓰시는지 아니면은 뭐 글자 크기가 어떤지 이런 거에 따라서 조금 이제 사람마다 편차가 있을 수 있는데 어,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는 그 뒷장 절반 이상을 이백오십 자가 넘었다고 보고 쓰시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쓰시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어, 라임이. 아무튼 자, 그래서 이제 여기다 또 빨간색으로 이렇게 중요 표시를 해놨죠. 뭘까요? 어, proofreading이에요. 굉장히 중요하죠. 되게 보면 가끔 그런 분들이 계세요. 어, 영어를 못 하시지 않고 잘 하세요. 잘 하시는데 어휘력도 저보다 좋으세요. 근데 계속 육 점 영, 계속 육 점 오 이렇게만 나와요. 그런 분들 특징이 그냥 어, 나는 영어를 이렇게 딱 뭐 어떻게 배운 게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습득하신 분들 중에 그런 분들이 특히 많거든요. 그래서 영어를 자연스럽게 습득해서 이제 어휘력도 문장력도 다 좋은데 왜 내가 육 점 영이 자꾸 나오지? 왜 내가 육 점 오만 자꾸 나오지? 이렇게 하시는 분들 보면은 proofreading을 그렇게 많이 안 하세요. 그래서 어, 이분들은 이제 문법적인 그 뭐지 지식도 충분히 갖고 계시거든요. 근데 proofreading이 이제 충분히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시간 맞춰서 사십 분 내에 쓰고 그냥 내는데 우리가 한국어로 에세이를 쓸 때도 그렇거든요. 이거를 한국어로 써도 당연히 오탈자가 세- 생길 수 있고 그 다음에 마음에 안 드는 문장들 이런 거 있을 수 있어요. 마음에 안 드는 표현들, 단어들이 있을 수 있는데 하, 진짜 하다못해 영어인데 어떻겠어요. 당연히 오탈자 많고 그 다음에 문법적 오류, 특히 영어는 관사가 자꾸 들어가죠. 그래가지고 관사 빠지는 실수 정말 많이 해요. 그리고 S, 그 수일치 못해서 틀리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 그 다음에 또 synonym 같은 경우도 이제 큰 부분을 차지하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잘 안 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거, 이거에 십 분 정도는 기본적으로 소, 소요를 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야지 내가, 어, 내가 의도하지 않은, 나는 알고 있는데 실수로 틀린 것들을 다 잡아내서 고쳐, 고치고 이거를 제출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시간 배분이 중요한 이유는 사실은 proofreading 때문에 그래요. Proofreading을 내가 안 하고 사십 분 동안 쓰면 누구나 다 이백오십 자 넉넉하게 쓸 수 있어요. 근데 어, proofreading까지 십 분을 써가지고 내가 저는 그래서 에세이 쓸 때 거의 한 세 번 정도는 다시 읽어봤거든요. 처음부터 끝까지. 십 분 정도를 갖고 계시면 세 번 정도 읽어보실 시간이 돼요. 근데 그렇게 하면 세 번째 읽을 때에도 고칠 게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그거를 하나도 안 고치고 냈으면 어떻겠어요? 당연히 잔뜩 실수가 있는 채로 내게 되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었던 게 이거였는데 그 이게 그 제가 알기로는 아마 여기 공식 홈페이지인가 어디에서 얻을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중간에 밴드 나인이랑 밴드 에잇 같은 경우는 그냥 잘랐는데 보통 이제 목표를 육에서 칠로 하시니까 잘랐는데 보시면은 밴드 칠에서도 사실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많은 것들을 원하지 않아요. 지금 여기 앞에 보면 뭐 task achievement 아니면 coherence and cohesion 다 있고 한데 제가 이제 포커스를 맞추고 싶은 부분 여기예요. 그래서 lexical resources라고 하는 부분은 이제 여러분들의 어휘력을 보, 보겠다는 부분인데 여기서 uses a sufficient range of vocabulary to allow some flexibility and precision 했는데 요거 같은 경우 sufficient range라고 했죠. 그러니까 충분한 정도의 vocabulary를 써주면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uses less common lexical items 라고 했기 때문에 너무 흔한 거 쓰지 않고 조금 덜 흔한 거 써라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가 중요하죠. 그래서 may produce occasional errors. 그래서 밴드 칠까지도 occasional error를 허용을 해줘요. 하지만 너무 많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word choice, 그 다음에 spelling and word formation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간헐적인 에러 같은 경우에는 용납이 된다 라고 했죠. 그리고 밴드 육 정도 목표로 하시는 분들한테는 더 반가운 소식이 있어요. Make some errors. 괜찮죠? 어느 정도의 에러를 만들어도 괜찮아요. 육 정도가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는 또 더 반가워요. 밴드 칠에서는 어느 정도 덜 흔한 lexical items를 사용하라고 했지만 여기선 attempt to use less common vocabularies라고 했기 때문에 어, attempt, 시도하라는 거죠. 그러려는 시도만 보여도 너는 밴드 육을 맞을 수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얼마나 고마워요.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느 정도 적당한 range의 vocabulary를 사용하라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그렇게 크게 많은 것을 바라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이제 보통 많이 오해를 하시는 게 어, 난 단어가 부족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은 여러분들 단어는 거의 충분하다고 보셔도 돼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새로 단어를 막 외워야 될 게 없어요. 사실은. 여러분들이 아는 단어를 못 써서 문제인 거지 어, 그 단어들을 writing에 적합한 단어들을 몰라서 문제가 아니거든요. 여러분들 웬만한 단어들은 다 알고 있어요, 이미. 그래서 제가 얘기하고 싶었던 건 이거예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데도 틀리고 알고 있는데도 못 쓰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런 것들에 포커스를 맞추시면 돼요. 내가 알고는 있지만 내가 writing으로 한 번도 써보지 못한 단어들, 그리고 내가 알고 있지만 자꾸 실수해서 틀리는 표현들이나 문장들, 이런 것들을 proofreading을 통해서 바꿔주시고 내가 너무 흔하게 자꾸 쓰는, 반복적으로 쓰는 표현들 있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writing 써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people, student, parent 이런 거 정말 많이 쓰죠. 그런 단어들 다 이제 다른 synonym으로 바꿔주시는 연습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여기서 이제 앞에 부분에서 어, 어디 있을까? collocation이란 어, 여기 보시면은 여기 with some awareness of style and collocation 이런 표현이 있었는데 그 collocation이 뭔지에 대해서는 우리 다음 시간에 한번 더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를 더 길게 만들고 싶긴 하지만 어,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요. 이거 업로드 하는데. 그래서 어, 너무 이렇게 짧게 만들어서 죄송하긴 하지만 아무튼 최대한 자주 올리려고 노력을 해볼게요. 아무튼 네, 오늘은 여기까지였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Bye.